지은아, 우리 집안 며느리 됐으니 순금 세트 줄게. 금목걸이, 금팔찌, 금반지, 금귀걸이 다 해서 20돈이야. 적금 깨서 샀어.
어머니 감사합니다.
동네방네 자랑까지.
우리 며느리한테 순금 예물 사줬어요.
대단하구만요.
며느리 복 터졌슈. 얼마래요?
큰 걸로 두 장은 줬어요. 언니, 1,000만 원 들여서 며느리 예물 사줬어.
생각할수록 화가 치밀고
어머님께 여쭤봐야겠어.
발걸음을 떼지 못하는데
왜 다시 돌아왔어?
소용없어. 오히려 금은방에서 속았다면서 억울하다고 난리치실 게 뻔해. 다른 방법으로 갚아드려야겠어.
일주일 뒤 온 가족이 모이고
아버지 아프셔서 병원에 입원하셨어. MRI에 CT 검사에 재활치료까지 2천만 원 필요해. 너희들 500만 원씩만 내고 나머지는 내가 낼게.
알겠어요.
저도 드릴게요.
그 순간 생각에 잠기는데 남편을 막아서는데
저희
여보, 어머님 저희는 사업 확장 중이라 당장 현금이 없어요.
뭐라고?
하지만 걱정 마세요. 잠깐만요.
결혼 예물을 들고 나오고
이건 어머님이 결혼할 때 주신 순금 20돈 세트예요. 다들 아시죠?
당연하지.
그럼요.
요즘 금값 아세요? 한 돈에 70만 원이에요. 20돈이면 1,400만 원이에요.
미쳤어. 이까짓 게 무슨 1,400만 원이야.
어머님, 금값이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올랐어요. 다들 금테크하는 시대예요.
엄마, 제수 씨 말 맞아요. 돌반지도 못 사요.
이 금으로 아버님 병원비 보태세요. 아주버님과 아가씨도 300만 원만 내시면 돼요. 어머님은 한 푼도 안 내셔도 되고요.
맞네요. 좋아요.
그게 낫겠네요.
지금 송금할게요.
아, 안 돼.
이 금 이젠 엄마 거예요. 팔아서 병원비 보태시든 금테크 하시든 어머님이 몸에 두르시든 마음대로 하세요.
뿌린 대로 거둔 시어머니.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셨을지 댓글로 알려주시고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